안녕하세요. 럭키걸입니다. 네, 오늘은 한국어 맞춤법으로 돌아왔습니다. 문제를 내볼게요. 맞춰보세요. 첫 번째, 친구한테 연락했는데 바쁘대. 자, 바쁘대 라고 말했어요. 대 어떻게 쓰나요? 대가 두 가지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거예요. 조금 쉬웠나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내 친구가 나보고 바보래. 자, 이때 레는 어떻게 쓰나요? 네, 레는 이렇게 쓰죠. 네, 이것도 맞추셨나요? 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걔가 나보고 같이 영화 보러 가재. 영화 보러 가재. 제. 쟤는 어떻게 쓰나요? 아, 이제 조금씩 규칙성이 보이나요? 네, 쟤는 이렇게 쓰는 거죠. 다음 마지막, 걔가 나보고 성형했니? 발음도 어렵고 철자도 어려운 것 같죠? 성형했니? 얘는 어떻게 쓰나요? 네, 얘는 이렇게 씁니다. 했던 말을 다시 옮겨서 말하는 거를 간접화법이라고 하잖아요. 그 간접화법을 짧게 축약해서 말하거나 쓸 수가 있잖아요. 이때는 바쁘다고 했어. 자, 바쁘다고 했어는 길게 말한 거예요. 그 다를 보시면 아가 있죠. 아. 네, 거기에 이만 붙이면 바쁘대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영화 보자고 했어. 자, 보자고. 자, 이때도 보자, 아가 있죠. 여기에 이를 붙이면 보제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축약형을 쓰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 다음 걔가 나보고 바보래. 이때 레는 길게 말하면 바보라고 했어. 이렇게 되죠. 그때 바보라고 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바보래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성형했니? 이것도 성형했냐고 했어. 이렇게 되죠. 야에 이를 붙이면 성형했냐가 되는 거예요. 카톡을 쓰거나 할 때 굳이 축약형으로 쓰지 않고 길게 써도 됩니다. 바쁘다고 했어. 뭐뭐 했냐고 했어. 이렇게 괜찮아요. 하지만 축약형이 있고 그거를 쓸 때 여러분이 좀 헷갈리시니까 오늘 원리를 같이 알려드렸어요. 너무 쉽죠? 그런데 오늘은 이 축약형을 하는 김에 여러분이 또 많이 헷갈리시는 것도 같이 해볼게요. 너 걔 알아? 쟤 누구야? 뭐 걔 알아? 쟤 누구야? 얘가 우리 반에서 공부 제일 잘하는 애야. 이럴 때 걔, 쟤, 얘 같은 것들은 어떻게 써야 되나요? 조금 쉽죠? 그 축약되지 않은 형태는 그 아이, 저 아이, 이 아이예요. 얘, 걔, 쟤는 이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할게요. 너 그 얘기 들었어? 할 때 그 얘기는 어떻게 쓰나요? 이것도 너무 쉬운 문제죠. 그 얘기도 원래는 이야기라는 단어의 축약형이에요. 그러니까 이야기, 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기 이렇게 축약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한국어 맞춤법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 오늘 짚어봤습니다. 어때요? 좀 이해가 되시나요? 네, 너무 쉬운 거 가지고 온 것 같기도 한데 네, 그래도 사소한 부분인데 헷갈릴 때가 있으니까 잊지 말고 항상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질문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안녕!